많이 먹자.
그래, 많이 먹자.
아, 아빠도 많이.
알, 아빠도 많이.
우리 많이 먹자. 네, 서로 나누기 하자.
서로 나누기 하지.
음.
그래, 좋아. 서로 나눠 먹자.
아빠도 이거 먹어.
아빠도 이거 먹어?
맛있지?
뭐야, 수박보다 더 맛있잖아.
그치? <laughs>
너무 맛있어?
우리 배고팠어.
우리 배고팠어. 맞아.
우리 배고팠어. 대박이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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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대박이다.
너 대발이야? 오하은 아니고?
대박이다.
헤헤헤.
이렇게 가고 있어.
태권도 다니고 싶어?
거기 태권도 학원이래. 하은이 다섯 살 되면 보내줄게.
다섯 달. 한, 두 달.
아니, 세 살.
아빠는 전 두 달.
엄마는?
엄마는, 엄마는 몇 달이야?
응.
엄마 몇 살이야? 엄마는? 날씨 좋은데 좀 걸을까?
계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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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계단.
엄마 손잡고 가자.
정원 갈래?
어. 공원으로 가려고?
어.
오케피. 오케피.
엄마 천천히.
오케피.
아, 여기 앞에 갈까 그냥?
오케피. 이히.
저기 넓은데?
응.
어허. 언제 배워? 어떡해요?
뭘 어떡해요. <laughs> 아이, 과장님.
어떡해요?
어떡하고.
어떡해요?
과장님, 집에 들어가셔야지.
어떡해요?
어떻게 가긴요. 차 타고 가야죠.
어떡해요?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누가 쓰는 거예요?
어, 근데 우리가 주워가기는 너무 많아요.
누가 쓰레기 버려놨어.
엄마가 쓰레기 음, 태워줘.
엄마가 쓰레기 들고 갈까? 이거 식당에서 한 거 아닌가?
어, 맞아. 이거는 일부러 꺼내놓은 것 같아, 하나.
우리가 치워줄까?
재활용이 돼 있는 거 보니까 누가 치울 건가 봐.
어떡할까?
아빠.
하은이가 들고 갈 거야? 너무 많은데?
우와.
엄마한테 맡길까, 그러면?
엄마랑 같이 들자. 아니, 이것만 들어줄래?
더러우니까 조심해.
가자. 아니, 힘들어요?
<laughs>
엄마 손 잡아주세요.
엄마 손 잡아줘요?
누가 먹다 버려라.
음, 누가 먹다 버려놨지. 우리가 치워주자. 바닥에 버리면 지구가 아파요.
친구야 안녕. 친구야 안녕.
음, 지구야 안녕.
지구야 안녕. 내가 지켜줄게.
여기다 버리면 되겠다. 여기 쓰레기 버리는 곳이래, 하나. 짠.
잘 가. 잘 가. 하은이 잘했어.
아, 하은이가 치워줬다. 잘했어요. 우리 이제 배부르니까 공원 가서 산책 좀 할까?
으, 으, 아,
엄마가 우리 잡아먹으려고 해.
아.
전혀 제대로 안 찍히네.
도망가자.